노래 잘 들었습니다.
최근에 내가 보고 있는 버튜버가 있는데 너도 한번 볼래?
감사합니다. 왜?
아니, 추천하지 마, 이 미친 새끼야. 저번에 근육빵빵 미소녀 버튜버를 추천한 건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. 개새끼, 그거 보고 3일은 앓아누웠어. 걱정하지 마. 이번엔 제대로 된 버튜버를 소개해줄 테니까. 그 버튜버가 어떤 버튜버냐면 말이지. 그게 사실이야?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. 아바타가 마치 바다처럼 아름답고 노래는 마치 쟁반이 옥구슬이 굴러가는 목소리에 심지어 그림까지 잘 그린다고?
우와!
말도 안 돼. 세상에 그런 버튜버가 어딨어. 100만원 빵? 코리다 개새끼야. 어디 한번 보여줘봐.
아니 <laughs> 목소리도 이쁘고 노래도 잘 부르고 그림도 잘 그리시고 대체 못하는 게 뭐냐고요? 아이 정말 왜 이렇게 띄워주시는 거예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 미친, 진짜로 이짜다. <laughs> 100만원 준비해야겠다.
우와, 이게 뭐예요? <laughs> 우와, 너무 신기해. 뭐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우와. 아, 더빙 진짜 잘하신다. 감사합니다. 뭐야? <laughs>